따라서 두 개의 진행 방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이버쇼핑 상위 노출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 번 클릭할 때마다 요금을 지불하는 쇼핑 검색 광고. 두 번째는 트래픽을 발생시켜 광고 표시가 들어가지 않는 비광고 영역에서 상위 노출시키는 방법입니다. 물론 두 가지 방법 모두 노출시키고자 하는 키워드의 검색량에 따라서 난이도는 달라집니다. 첫 번째, 쇼핑 검색 광고부터 보게 되면 진행 조건은 나의 게시물이 한 번 클릭될 때마다 얼마를 지불할 건지 입찰가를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비즈머니를 충전하고 입찰가를 설정하면 충전한 비즈머니가 소진될 때까지 광고라는 표시가 붙은 상태로 노출되는 방식입니다. 쇼핑 검색 광고의 장점은 입찰가를 설정하자마자 바로 입찰가에 해당되는 위치에 노출이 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한번 클릭될 때마다 결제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구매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단순히 한 번만 클릭해도 비용이 발생돼서 순식간에 비즈머니가 전부 소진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진행 방식은 트래픽을 발생시켜 비광고 영역에서 상위 노출하는 방법입니다. 쇼핑 검색 광고는 비즈머니를 충전하고 입찰가를 설정하면 바로 광고 자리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작성 상태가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트래픽으로 상위 노출을 시키려면 작성 상태를 가장 먼저 진단해야 됩니다. 비광고 영역은 SEO 가이드를 근거해서 노출 순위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SEO 가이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래픽으로 상위 노출했을 때의 장점은 고객들에게 전혀 광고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쇼핑 검색 광고보다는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쇼핑 검색 광고와 트래픽 상위 노출에 대해서 정리하자면 쇼핑 검색 광고는 비즈머니를 충전하고 입찰가를 입력하면 바로 해당 위치에 노출이 된다는 점입니다. 상품을 등록한 지 얼마 안 돼서 리뷰가 없거나 검색했을 때 너무 뒷페이지에 있는 경우 보통 쇼핑 검색 광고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구매하지 않고 클릭만 해도 비용이 발생되기 때문에 매출 대비 많은 광고비가 소진된다는 점입니다. 트래픽 상위 노출은 고객들이 여러 번 클릭해도 쇼핑 검색 광고처럼 추가 클릭 비용이 발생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쇼핑 검색 광고는 유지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24시간 동안 상위에 띄우기 어렵지만 트래픽 상위 노출은 추가 비용 없이 지속적으로 상위 노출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강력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네이버의 로직이 바뀔 때마다 순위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로직이 변경될 경우에는 트래픽 진행 방식을 업데이트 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두 개의 진행 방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위 노출과 트래픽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윤팀장 유튜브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정보 공유 오픈 채팅으로 들어와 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